한국에는 조금만 남기는 풍습이 있나요?
뭐?
우리 떠난다.
비 온다잉.
가볼까요?
뭐야?
빈지 가방 주는 게 아니랬어. 외숙모의 선물이야, 언니.
고독 장수.
그게 있어서 안 보여줬어.
가자, 가자. 감귤국에서 감귤국으로 오신 소감 어떠세요?
귤이 넘쳐나는 하루네요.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고아쿠 엔 하루카? 고아쿠 엔 하루카 숙소에 도착해서
전 약간 이런 느낌으로
바뀌었습니다.
<laughs> 이거 봐.
뭔데?
엄청 신기해. 이거 타바코 아니래. 일본 차래. 우와. 그치? 차를 이렇게 7,000원.
차를 7,000원?
어, 신기해. 8개 들어있대.
근데 8개?
700엔, 800엔, 1000원 이렇게.
아니, 저것도 담배처럼 저렇게 해놨어.
그니까.
가문을.
어, 진짜. 근데 진짜 신기한 게 자판기의 나라인 게 이렇게 액세서리가 들어있어.
와우.
네? 액세서리를 파는 자판기야.
세상이야? 세상에.
너무 신기한데?
와우.
15년 만에 일본을 다시 방문했습니다.
일본. 학슈.
그때는 도쿄를 갔지만 지금은 마쓰야마라는 소도시를 놀러 왔는데요.
스고이 작은
어?
나니?
<laughs> 아무튼 그래서 첫 끼를 지금 뭘 먹을까 고민하다가 그때 15년 전에 마지막으로 먹었던 라멘을 다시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고민. 맞습니다. 이그죠?
라멘을 먹으러 있죠.
이그죠?
뿅뿅 갑시다.
예.
쫑쫑쫑. 요런 맨션.
이게 뭐야? 다음은 뭐지?
영어 빅스비 비전 들어가잖아. 검색한다니까. 어? 번역.
아!
그 텍스트도 있네.
응.
그
해봐, 소연아. 그러면 이제 카메라 들어가서 짠! 번역.
왜? 마쓰야마에서 처음 먹는 음식입니다.
예!
사장님이 엄청 추천해주신 음식.
와, 진짜 얼큰하다.
어떻게 먹나 싶어.
めちゃめちゃ美味しいです。めちゃめちゃ美味しい。
먹어주셔서
韓国には少しだけ残す風習があるのですか？
한국에는 조금만 남기는 풍습이 있나요?
아, 풍습은 아닌 것 같은데 그냥 사람마다 다르다가 뭐.
높은 확률로 한인 여성이 한입 후타쿠치를 남겨지는 일이 있습니다.
다이어트 때문에 보통 그렇습니다.
한 입씩 남긴다고.
아.
하지만 일본에서는 음식을 소홀히 취급한다고 여겨져요.
이렇게 맛있는 건 남길 수 없습니다.
はい。温泉は入りました。
당고. 이런 수건들이 다양하게 있는데요. 이거 진짜 너무 예쁘거든요. 갖고 싶어가지고 지금 탐내고 있습니다. 이거 갖고 싶어요.
그러면 N을 바꿔야 돼.
가차에 미친 자. 과연 뭐가 나올 것인지.
두둥. 오! 너 좋아하는 초록색 괜찮은데? 이거 새 모양 아니야? 괜찮은데?
오, 귀엽다.
안타깝게도 10% 할인 쿠폰 안 들어있습니다.
아니야, 그래도 괜찮은데?
야, 괜찮다.
자랑해줘.
봐봐, 봐봐.
어, 귀여워.
야, 귀여운데?
귀여워.
겁나 귀여운데?
그래서 유카타 입장이었어.
근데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를.
이거 입고 나갈 수 있는 거구나. 어, 컵 예쁘다.
야, 너무 귀엽다.
주는 컵도 예쁘네.
이거 보자, 보자.
오.
에, 本当に。かわいい。かわいい。 기모노 아니야, 이게? 이거 다 똑같아? 똑같은 거 아니야? Hey, you. 돌아와봐, 저쪽 이제.
아닌 것 같아. 미안한데 아닌 것 같거든.
엥?
미안한데 그만 밀어줄래?
맛있겠다.
아, 이게 치킨 커리 그건가 보다.
어, 딱 봐도 커리긴 하다. 얘는 그건가 봐. 명란? 첫 시식.
와, 진짜 맛있겠다. 음. 타르타르 소스가
아, 타르타르 소스야?
어.
잠깐만. 2시간 딱
음.
맛있으신가요?
여기 도미밥이 맛있었어요.
음. 온센
별관으로 갑니다.
갑니다. Let's go.
아, 맞아. 베개는 있어야 된다 그랬어.
마쓰야마 성까지 오래 걸리나?
왜 거울 보고 얘기해요? 언니, 가자.